안녕하세요. 빙그레핏의 빙그레쌤입니다. 오늘은 운동 후에 꼭 해야 할 오 분 스트레칭 준비했습니다. 운동 후에는 꼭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근육에 쌓인 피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스트레칭하러 가보실까요?
빙그레핏.
먼저는 오른쪽 복숭아뼈를 왼쪽 허벅지 위쪽에 올려주시고 양손으로 허벅지, 왼쪽 허벅지 뒤쪽을 꼭 끌어안아주세요. 이때 어깨 끌어내리시고 목도 편안하게 내려놓으실 거라서 턱 들리지 않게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가실 거예요. 엉덩이를 바닥으로 더 붙여주시고 가능한 한 내 몸통 가까이 후 끌어와 주세요. 조금 더 유연하신 분들은 앞쪽에 정강이를 이렇게 손으로 잡고 후 끌어와 주세요. 힘 살짝 풀어냈다가 한 번 더 갈게요. 오른쪽 엉덩이가 쭉 늘어나는 느낌 나실 거예요. 조금 더 엉덩이 스트레칭 해주시고 그대로 풀어내실게요. 반대쪽 가볼게요. 왼쪽 복숭아뼈 올려주시고 오른발 tabletop 만들어서 양손으로 허벅지 뒤쪽을 꼭 끌어안아주세요. 이때 어깨 내리고 턱 당긴 상태에서 당겨와줍니다. 조금 더 유연하신 분들은 양손으로 무릎 앞을 잡아주시고 내쉬는 숨에 더 당겨와 주세요. 왼쪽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바깥쪽까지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가능한 한 내 몸통 가까이 당겨와 줍니다. 충분히 근육을 풀어내셨으면 양손 풀어내시고 먼저 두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오른발 tabletop으로 먼저 들어주시고 다리를 천장으로 뻗어서 양손으로 가능하신 분들 발목 잡으시고 힘드시면 허벅지 뒤쪽 잡으셔도 좋아요. 우리 이 상태에서 발등 flex 하면서 내 몸통 쪽으로 당기고 가능한 만큼 왼다리를 천천히 바닥 쪽으로 쭉 펴서 오른쪽 허벅지 뒤쪽 더 늘릴 거예요. 가능한 만큼 내쉬면서 후 몸통 쪽으로 당겨와 줍니다. 이때도 어깨 끌어내리고 가능한 분들 발등 flex 하셔서 뒤꿈치를 더 쭉 밀어내면서 당겨와 주세요. 그대로 발끝 포인하면서 발 길게 늘렸다가 다시 내쉬면서 뒤꿈치 후 밀어내면서 몸통 가까이 당겨옵니다. 한 번만 더 갈게요. 발끝 포인했다가 다시 내쉬면서 후 그대로 천천히 다리 풀어내시고 반대쪽 갈게요. 먼저 두 무릎 구부려서 왼발 tabletop, 다리 천장으로 뻗었다가 발등 flex 먼저 해주시고 오른다리 천천히 펴면서 가능한 곳에서 내 몸통 가까이 후 당겨올게요. 이때 발등 flex 하셔서 뒤꿈치 더 쭉 밀어내면서 몸통 가까이 그대로 발끝 포인했다가 다시 뒤꿈치 쭉 밀어내면서 몸통 가까이 후 당겨옵니다. 그대로 포인했다가 한 번 더 뒤꿈치 밀어내시면서 무릎도 최대한 쭉 펴주시고 후 당겨와 주세요. 어깨 끌어내리시고 셋, 둘, 하나. 천천히 양발 풀어내셔서 후. 우리 그대로 일어나서 앉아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삼두 광배 스트레칭 할게요. 왼팔을 먼저 구부려서 뒤통수 뒤로 가지고 오시고 오른손으로 팔꿈치 감싸주세요. 그 상태에서 시선도 같이 정면 보시면서 어깨 끌어내려줍니다. 그 상태로 최대한 뒤통수로 팔뚝을 더 쭉 밀어주시고 그 상태로 오른쪽으로 천천히 넘어가면서 옆구리까지 쭉 늘려주세요. 이때도 고개 너무 떨어지지 않게 살짝 정면 바라봐줍니다. 그대로 올라오셨다가 양손 풀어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팔꿈치 구부려서 감싸주시고 머리 뒤통수로 꽉 눌러주시고 충분히 눌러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최대한 옆구리 쭉 늘어날 수 있도록 늘려주세요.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셔서 양손 풀어주시고 마지막 양손 깍지 끼시면서 천장 보여주시고 쭉 위로 기지개 켤게요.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시면서 옆구리 척추 쭉 늘려주시고 가운데에서 최대한 위로 쭉 뽑아 올릴게요. 셋, 둘, 하나. 양손 풀어주시면서 마무리 스트레칭 끝! 운동 후에는 이 영상을 따라 하시면서 꼭 스트레칭 해주세요. 그럼 오늘 운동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Binggraefit.